우상숭배가 그 나라에 만연하고 확산되고 있었어요. 모든 것이 흔들린 시대. 마치 작금의 대한민국처럼 방향을 잃어버린 배와 같이, 그때 하나님은 왕궁에서 사람을 본 게 아니에요. 힘 있는 군대를 찾는 게 아니에요. 권력 있는 자를 찾으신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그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그 한 사람을 찾으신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은 이 시대에도 무너진 시대에 한 사람을 찾으시는 거야. 그 사람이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나라가 막 흔들리고 뒤집힐 때에 이 나라를 건질 자 하나님 찾으세요. 신앙이 식어버릴 때, 성도들의 마음이 무너지고 백성의 마음이 절망이 있을 때에 하나님은 큰 조직이나 군대를 찾는 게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뜻과 영을 감지하고 담을 그 그릇을 그릇된 사람 한 사람을 찾으시는 줄로 믿습니다. 한 사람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안이 열리면 시대가 바뀌어요. 한 사람이 순종하면 그 순종이 회복되면 민족이 살아나는 줄로 믿습니다. 예, 제가 하겠습니다. 나를 보내주시옵소서. 주님 나를 써주시옵소서. 하나님 나도요. 이 한마디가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출발점인 줄로 믿습니다.